할렐루야. 성도에게 말씀의 기쁨을 알게 해주는 성경 읽어드립니다의 박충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말씀의 깊은 곳에서 주님을 만나셔서 여러분의 영혼이 안팎으로 채워지는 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25장입니다. 베스도가 부임한 지 3일 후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 대제사장들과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이 바울을 고소할세 베스도의 호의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기기를 청하니 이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그를 죽이고자 함이더라. 베스도가 대답하여 바울이 가이사랴에 구류된 것과 자기도 멀지 않아 떠나갈 것을 말하고 또 이르되 너희 중 유력한 자들은 나와 함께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만일 옳지 아니한 일이 있거든 고발하라 하니라. 베스도가 그들 가운데서 8일 혹은 10일을 지낸 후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이튿날 재판 자리에 앉고 바울을 데려오라 명하니 그가 나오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인들이 둘러서서 여러 가지 중대한 사건으로 고발하되 능히 증거를 대지 못한지라. 바울이 변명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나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노라 하니 베스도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더러 묻되 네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 바울이 이르되 내가 가이사의 재판 자리 앞에 섰으니 마땅히 거기서 신문을 받을 것이라. 당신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불의를 행한 일이 없나이다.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무슨 죽일 죄를 지었으면 죽기를 사양하지 아니할 것이나 만일 이 사람들이 나를 고발하는 것이 다 사실이 아니면 아무도 나를 그들에게 내줄 수 없나이다. 내가 가이사께 상소하노라 한데 베스도가 배석자들과 상의하고 이르되 내가 가이사에게 상소하였으니 가이사에게 갈 것이라 하니라.
수일 후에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가 베스도에게 문안하러 가이사랴에 와서 여러 날을 있더니 베스도가 바울의 일로 왕에게 고하여 이르되 벨릭스가 한 사람을 구류하여 두었는데 내가 예루살렘에 있을 때에 유대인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그를 고소하여 정죄하기를 청하기에 내가 대답하되 무릇 피고가 원고들 앞에서 고소 사건에 대하여 변명할 기회가 있기 전에 내주는 것은 로마 사람의 법이 아니라 하였노라. 그러므로 그들이 나와 함께 여기 오매 내가 지체하지 아니하고 이튿날 재판자리에 앉아 명하여 그 사람을 데려왔으나 원고들이 서서 내가 짐작하던 것 같은 악행의 혐의는 하나도 제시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들의 종교와 또는 예수라 하는 이가 죽은 것을 살아있다고 바울이 주장하는 그 일에 관한 문제로 고발하는 것뿐이라. 내가 이 일에 대하여 어떻게 심리할는지 몰라서 바울에게 묻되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일의 신문을 받으려느냐 한즉 바울은 황제의 판결을 받도록 자기를 지켜주기를 호소하므로 내가 그를 가이사에게 보내기까지 지켜두라 명하였노라 하니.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나도 이 사람의 말을 듣고자 하노라. 베스도가 이르되 내일 들으시리이다 하더라. 이튿날 아그립바와 버니게가 크게 위엄을 갖추고 와서 천부장들과 시중의 높은 사람들과 함께 접견 장소에 들어오고 베스도의 명으로 바울을 데려오니 베스도가 말하되 아그립바 왕과 여기 같이 있는 여러분이여, 당신들이 보는 이 사람은 유대의 모든 무리가 크게 외치되 살려두지 못할 사람이라고 하여 예루살렘에서와 여기서도 내게 청원하였으나 내가 살피건대 죽일 죄를 범한 일이 없더이다. 그러나 그가 황제에게 상소한 고로 보내기로 결정하였나이다. 그에 대하여 황제께 확실한 사실을 아를 것이 없으므로 신문한 후 상소할 자료가 있을까 하여 당신들 앞, 특히 아그립바 왕 당신 앞에 그를 세웠나이다. 그 죄목도 밝히지 아니하고 죄수를 보내는 것이 무리한 일인 줄 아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팍스 로마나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로마의 평화라는 뜻입니다. 아우구스투스 황제로부터 5명의 황제가 다스리던 약 200년간의 시기로서 로마의 전쟁이 없었던 때를 가리킵니다. 바울이 가이사랴에 구류되었던 때도 바로 이 시기였습니다.
그러나 이 평화는 진정한 평화가 아니었습니다. 로마의 막강한 힘으로 눌리는 가운데 어찌할 수 없어서 만들어진 평화가 어디 진정한 평화이겠습니까? 이 평화는 거짓의 평화입니다. 벨릭스 뒤를 이어 유대의 총독으로 파견되어 온 베스도도 거짓 평화의 제국 로마의 총독답게 바울을 옳게 판결하지 않았습니다. 9절에서 보듯이 그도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했다고 합니다. 바울이 죄가 없음을 알면서도 유대인들의 눈치가 보여 시간만 끌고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진실을 거짓으로 감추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팍스 로마나와 비교되는 주님의 샬롬의 평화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진정으로 평화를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죄와 죽음 때문이죠. 주님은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그리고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하셨습니다. 이 평화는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입니다. 죄와 죽음에서 자유해진 가운데 누리는 완전한 평화인 것입니다. 우리는 팍스 로마나 같은 세상이 주는 평화가 아닌 예수님이 주시는 완전한 평화, 영원한 평화를 누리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평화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평화 속에 거하시고 평안 속에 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세요.